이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합니다. 나이가 많이 들어서 늙은 여호수아가 이제 마지막 유언으로 강조하는 일이 무엇인가? 여호수아 유언의 요지는 바로 이렇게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이루어가라. 이 말은 예루살렘에 가면 홀로코스트 전쟁 기념관이 있는데 그 벽에 새겨져 있는 문구이기도 합니다. 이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오늘 본문에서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 속에 지난날 하나님께서 행하신 위대한 구원의 일들을 떠올리고 상기시킵니다. 아브라함을 불러내신 하나님으로부터 그 후손들의 이야기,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모든 사건들을 기억하며 되새기게 합니다. 이렇게 여호수아는 마지막 고별 설교에서 아브라함 때부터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강조합니다. 그 기억은 실제 역사이고 그들이 겪은 일이며 하나님께서 친히 시작하시고 또한 직접 이루어 주신 일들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볼 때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 새로운 생각이나 새로운 아이디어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을 망각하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죠. 이미 성취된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간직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 기억을 토대로 미래를 이루어가라 강조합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이제 주님을 경외하면서 그를 성실하고 진실하게 섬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조상이 강 저쪽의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에서 섬기던 신들을 버리고 오직 주님만 섬기십시오. 갈대아 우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 또 노예 생활하던 이집트에서 섬기던 신들, 그리고 지금 거주하는 약속의 땅 가나안 아모리 족속의 신들은 다 모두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강조하죠. 15절에도 말합니다. 당신들이 어떤 신들을 섬길 것인지를 오늘 선택하십시오. 나와 나의 집안은 주님을 섬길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마지막 당부는 한마디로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성실함과 신실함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를 섬기라, 하나님만 섬기라 라는 말이었습니다. 지도자이기 때문에 그저 의뢰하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노년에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이스라엘의 지난 발자취들을 회고하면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그리고 그 약속하신 것을 친히 성취하신 것을 하나씩 하나씩 되짚어보고 그 체험으로부터 그 삶에서 진실되게 녹아져 있는, 그래서 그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고백이었고, 그리고 후손들을 위한 마지막 당부였습니다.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면 하나님만이 참 신이신 것을 알 수가 있죠. 그 어떤 것들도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물론 눈앞에 부딪히는 현실을 보면 하나님보다 당장 눈앞에 내가 의지해야 할 것들, 그것이 무엇이든 그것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하나님을 버리진 않죠. 단지 필요에 따라서 다른 신을 하나님과 더불어 거기에 추가로 섬길 뿐입니다. 섬긴다고 말은 안 하지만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 그것이 바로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지요. 이것이 사실 이스라엘 언약 백성이 혼합주의로 들어가게 된 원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겠다 약속을 지켰죠. 그러나 필요에 따라서 그들은 바알도 섬기고 이것저것 자신들의 필요를 따라서 다른 신들을 추가시키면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실패한 역사를 거울 삼아야 합니다. 그들의 뒤를 따르지 말아야 할 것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선택은 우리의 인생의 길에서, 특별히 어떤 갈림길에서 언제나 우리가 만나는 친구이기도 합니다. 인생의 중요한 시점에서 우리는 늘 선택하며 살아야 합니다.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하나님만 바른 선택을 하실 수 있죠. 그러나 우리 역시도 여호수아가 했던 것처럼 과거를 기억하면서 이 진리가 사실임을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고 또 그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오직 그런 점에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우리 역시 이러한 선택을 날마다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선택도 이와 같기를 당부합니다. 여호수아처럼 누구나 삶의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게 되겠지요. 그래서 마지막 유언의 말이든 마지막 고별 설교이든 인생을 돌아보면서 의미 있는 말들을 그 인생의 삶의 모습을 따라서 잘 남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살아가야 할 삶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선물로 24시간이라고 하는 그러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런 우리 각자는 하나님의 약속과 또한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기억하면서 앞으로의 미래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